네, 강프로입니다. 오늘 소폭 하락 마감이 됐습니다. 자, 근데 일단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강하게 올랐는데 상대적으로 봤을 때 에코프로 비엠에 비해서 머티리얼즈가 더 쌉니다. 단순히 시가총액만 싸다고 해서 이게 싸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에코프로 비엠은 최상단에 있죠. 그리고 그 밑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있고요. 그 밑에 에코프로가 있습니다. 자, 이건 수직계열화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수직계열화가 뭐냐? 최상단에 있다는 건 고객하고 직접 맞닿아서 있는 게 에코프로 비엠이라는 이야기고요. 그쵸? 여기가 에코프로 비엠. 그쵸? 여기서 뭘 만드는? 양극재 만들죠. 양극재 밑에 뭐가 있어요? 전구체 만들어야 되죠. 이게 머티리얼즈. 그리고 원자재 필요하죠. 그게 에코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에코프로가 올라가긴 했지만 최근에 딱 봤을 때 에코프로가 좀 많이 빠졌습니다. 근데 그거는 가지고 있던 이 자회사들에 대한 이 분사가 있었잖아요. 비엠 빠져나왔고 머티리얼즈 빠져나왔고, 그쵸? 이런 식으로 빠져나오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어, 평가치가 조금 낮아진 점, 이런 부분이 작용된 거다. 근데 기본적으로 비엠의 매출이 올라가고 실적이 좋아지는 환경이 지금 갖춰졌죠. 자, 사십사조 수주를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이거 단발성인 그 재료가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에코프로 비엠 있죠. 에코프로 비엠의 올해, 올해 이십삼 년도에 양극재 생산량, 그쵸? 생산 capa가 십, 십칠만 톤이에요. 십칠만 톤. 근데 이게 이십칠 년까지 대략 칠십일만 톤으로 증가를 합니다. 그쵸? 이건 오피셜한 내용입니다. 제 추측이 아니에요. 이미 이쪽으로 투입이 다 이루어졌고, 그쵸? 지금 증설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칠십일만 톤으로 늘어나는 건 기정사실화됐다. 자, 근데 지금 어, 팔 조에서 구 조, 그쵸? 팔 조에서 구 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십사 조짜리 수주에 대한 부분을 연환산시켰을 때 팔 조에서 구 조예요. 자, 그러면 이 팔 조에서 구 조에 대한 물량을 다 소화를 해서 납품을 해야 되잖아요. 이걸 연환산시키잖아요. 그러면 십오만 톤에서 많으면 십칠만 톤 정도까지 나옵니다. 대략 한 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는 게 이게 환율 때문에 그래요. 그냥 우리는 낮게 잡아서 십오만 톤 정도로 봤을 때 증설은 어쩔 수가 없다. 근데 차, 그쵸? 차는 계속 소비가 이루어지죠. 그쵸? 그 소비가 이루어질 때 이런 정도의 물량은 계속해서 필요한 거예요. 그쵸? 그러면 그만큼 머티리얼즈에 대한 역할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머티리얼즈가 제가 상대적인 저평가를 받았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그 기준이 되는 건 에코프로 비엠입니다. 에코프로 비엠 최상단에 있다. 최상단에서 고객들하고 맞닿아서 있기 때문에 에코프로 비엠을 토대로 오늘 같은 경우에 어때요? 그쵸? 포스코 퓨처엠. 자, 포스코 퓨처엠 봐요. 오늘 그쵸? 종가에선 조금 밀리기는 했는데 오늘 그쵸? 육 퍼센트대까지 강세 구간에 왔습니다. 그리고 리튬 가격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리튬 가격이 어떤 식으로 진행될 건지, 그리고 뭐 중국에서 뭐 탄산 리튬 가격이 뭐 상한가를 치고 난리가 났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그쵸? 제가 앞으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제가 여기 강프로의 소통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여기 이 소통방은 무조건, 그쵸? 무조건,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신고가 매매만 진행을 하고요. 이슈 중요합니다. 이슈 중요해요. 이슈만큼 중요한 거 없어요. 근데 이슈보다 더 빨리 가는 게 가격입니다. 가격. 가격이 움직이고 나서, 그쵸? 가격이 움직이고 나서 이슈가 붙고요. 그리고 그 이슈가 실적으로 연결됩니다. 그러면 주가가 쭉 올라가다 조정 구간이 있죠. 조정 없는 주식은 없으니까 조정 구간이 있었을 때 어떤 부분이 발생하는 거예요? 실적에 대한 확인 과정이고 그때 우리는 눌림목 구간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되는 건 딱 한 가지 내용밖에 없다는 겁니다. 신고가, 즉 가격이 가장 빠르다. 자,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올라가고 나서 올라가고 나서, 그쵸? 올해만 그래요. 그쵸? 그 이십 년, 이십일 년도도 마찬가지였다. 에코프로 비엠은 이십 년과 이십일 년도에도 상, 상승을 했었고, 요 내용 보세요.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에도 상승, 그쵸? 신고가 달성하고 쭉 올라가서 사십이만 원까지 올라갔고 더 올라가서 칠십만 원까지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온 겁니다. 근데 그 시작점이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즉 신고가 구간부터 시작이 됐다는 거고, 그래서 여기 소통방, 소통방에서 신고가에 대해서 배워라. 자, 제가 연말 이벤트, 연말 이벤트로 여기 소통방 인원을 딱 천 분까지 늘리기로 결정을 했고요. 무엇보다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뭐 굳이 뭐 여기 오는데 뭐 돈 주세요 이런 소리 안 해요. 자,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보면 십이월 십오일 에코프로 비엠, 케이아이엔엑스 이렇게 진행됐는데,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에 뭐 상황 아실 테고 이건 일단 패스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케이아이엔엑스, 자, 케이아이엔엑스에 대한 움직임을 보면 오늘 십삼 퍼센트에 끝났습니다. 십삼 퍼센트에. 근데 어떻게 됐어요? 그쵸? 케이아이엔엑스 장 시작 전에 진입이 됐죠. 그쵸? 여기 보면 여덟 시 오십팔 분, 그쵸? 여덟 시 오십팔 분에 여기 여덟 시 오십팔 분에, 그쵸? 여덟 시 오십팔 분에 진행이 됐고 정확히 시가에 영 점 팔 퍼센트 상승, 뭐 크게 뭐 갭상승이 나온 게 아니에요. 여덟 시 오십팔 분 딱 보고 진입을 했는데 기준이 되는 게 있어야 된다. 이건 운 아닌가요? 이게 아니라 신고가부터 주가가 갔다는 거예요. 신고가 매매를 하지 못하면 이런 종목을 절대 잡을 수 없다. 그래서 신고가 매매를 내가 이해했을 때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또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포스코 퓨처엠 이런 종목을 매수할 수 있고 하루에, 그쵸? 십 퍼센트 넘는 수익도 가능하다. 근데 이건 매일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수익 모델을 계속 정해서 가지만 그 수익 모델은 한 가지로 귀결되어야 되고 그게 신고가 매매입니다. 신고가 매매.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그쵸? 어떻게 잡을 수 있는지 제가 요번에 이 공개를 하도록 할 텐데 연말 이벤트로 수익 모델 그리고 신고가 검색기를 함께 저 준비를 해놨습니다. 요 내용을 한번 보면 요 내용이에요. 신고가 검색기, 그쵸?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쭉 되어 있는데 여기서 제가 딱 필요한 거, 그쵸? 어떻게 등록을 해야 되고 어떤 식으로 사용해야 되는지, 그쵸? 여기 여섯 페이지에 걸쳐서 아주 상세하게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자, 이번에 여기 그 앞서 말씀드렸던 여기 소통방, 저 소통방에 딱 천 분까지만 제가 선착순으로 받을 테니까 어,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참여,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 그리고 여기 신고가 검색기에 대한 부분, 그쵸? 한 분도 빠짐없이 여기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는 번호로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식시장에서는요, 신고가 매매만이 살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거 아니고 내가 저가에 매수할 거야 이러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물려 있습니다. 물려 있어요. 올라가려면 올라가는데 필요한 이 매물 소화 과정 다 거치면서 가야 되는데 이게 육 개월 걸릴지 일 년이 걸릴지 이 년이 걸릴지는 몰라요. 몰라. 그때 가봐야 알기 때문에 무조건 신고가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쵸? 그리고 여기 소통방에 들어와서 저 질문도 하시고 뭐 여러 가지 내용, 뭐 질문하는 내용, 그쵸? 다 제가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보세요. 여기서도 보면 자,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조정이 심한데 비중을 더 실어도 괜찮을까 싶네요. 반전을 할 것 같은데 이분은 제 이야기를 안 들은 거예요. 자, 제가 정확하게 오늘 보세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가 빠졌습니다. 오늘 칠 퍼센트 빠졌어요. 근데 내용 보세요. 제가 뭐라 그랬는지 십이월 십이일, 그쵸? 여기 에이아이 반도체 이거 제가 그냥 십이월 십이일자 내용 딱 보여드리면, 자 보세요. 정확하게 제가 이야기를 하죠. 여기 십이월 십이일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이날 화요일이에요. 화요일 이십오 퍼센트 상승했는데 제가 따라가, 따라간 게 아니라 신고가 딱 만들었다. 그쵸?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추가 예정이다. 오늘 급등으로 시세 확인했다. 다음 주 매수 예정. 다음 주, 이제 다음 주부터. 근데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그쵸? 오늘 자 보세요. 칠 퍼센트 하락했다. 이제 다음 주에 딱 눌림목 잡으면 됩니다. 눌림목을 잡기 위해서는 그쵸? 스킬이 필요한데 대형주에 대한 상황을 체크해야 된다. 이 부분 반드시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그쵸? 이번에 와서 이 신고가 매매에 대해서 제가 이 교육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 교육에 대한 내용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그 번호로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여기 수익 모델 검색기 그리고 수익 모델 이 자료에 대해서 요거는 제가 강의 자료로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건데 일단 열 페이지 분량으로 되어 있고요. 이거 먼저 딱 받아가서 제가 어떻게 강의를 해 나가는지 상세하게 먼저 예습을 하시면 됩니다. 뭐 제가 일단 맛배기만 먼저 보여드리면 오 페이지, 그쵸? 이 단계 상승 구간을 잡기 위한 전략, 그쵸? 계좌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관련된 내용 밑에 쭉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와서 배우세요. 그냥 다 무료로 다 뿌립니다. 그쵸? 무료로 딱 뿌릴 테니까 와가지고 공매도 같이 때려잡자. 그쵸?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정말 공매도는 큰 타격을 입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지금 중요한 내용이죠. 에코프로비엠 오늘 주가가 좀 빠졌는데, 그쵸? 좀 빠졌어요. 한 보합권에서 마감됐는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도 상승을 했고 그리고 포스코 퓨처엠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렇다는 건 조정이 끝났다는 거예요. 이거 딱 보면 뭐가 느껴지시나요? 역헤드앤숄더잖아요. 그쵸? 역헤드앤숄더 딱 찍고 저가 만들고 어, 다중바닥, 이 쌍바닥 딱 만들고 추가적으로 상승한다. 이게 끝이에요. 끝. 더 이상 무언가 얘기를 할 게 없다. 그쵸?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그래서 수급적인 부분에 어떤 게 있을까? 그쵸? 아까 전에 말씀드린 그 내용이죠. 권성동에 이어 박수영도 주식 양도세 기준 완화 촉구하고 있다. 자, 내년에 총선이 있다 보니까 총선이 있다 보니까 요런저런 내용이 있는데 뭐 내용 잠깐 보면 뭐 우리 증시 중 어, 특징 중 하나가 연말이면 주가지수가 하락하는 경향이 있다. 종목당 십억 이상을 보유하면 대주주로 간주돼서 주식 양도차익의 이십 퍼센트가 과세되는데 부과 대상자 확정 기준일이 증시 폐장일 전날이기 때문에 그 직전인 연말에 대거 매도하기 때문. 그쵸? 이거는 매도하는 사람 나쁜 게 아니라 당연한 거예요. 이날만 내가 보유하고 있지 않으면 이십 퍼센트 수익에 대한 차익을 내가 내지 않으니까. 그쵸? 이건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당연히 바꿔야 돼요. 그리고 이게 안 바뀌더라도 금액에 대해서 이 조율을 줘야지. 요즘에 십억이 웬 말입니까? 십억이 작, 작은 돈 아니죠. 큰 돈이에요. 근데 서울에 있는 아파트 십억 미만짜리 찾기가 더 어려운데, 그러면 서울에 아파트가 그렇게 많은데 아파트 한 채 한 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대지주인가요? 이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바뀔지 안 바뀔지 모르겠지만 이게 생각해 보세요. 연말 십이월 중에 끝난다. 십이월 중에 끝나면 우리한테는 긍정적인 내용이고요. 왜? 제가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이 매수 신호를 내보낼 테니까 어떤 식으로, 그쵸? 최적의 매수 신호. 하지만 이 주 안에 정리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그 내용에 대해서도 제가 이야기를 드릴 거고, 연말 지나고 나면 일월 달에는 다시 강세 구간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연준에서도, 그쵸? 백기 들었죠? 이제 금리 끝입니다. 끝이에요. 더 이상 하락만 남았다. 그러면 우리는 매수 관점을 찾아야 된다. 그래서 에코프로가, 그쵸? 오늘 약간 조금 다른 종목에 비해서 약한 모습을 보였지만 전혀 걱정할 거 없고, 내가 얼마의 매수를 해야 되는지 무조건 이 주 안에, 이 주 안에, 정말 이 주 안에 정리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주 안에 정리를 될 수 있는 내용을 저 신고가 매매 기법을 포함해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제가 에코프로 비엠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준비를 해왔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에코프로 비엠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무조건 이 주 안에 정리가 돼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요. 이 주 안에 정리가 되는 가격대를 못 잡는다. 이건 안 돼요. 주식 투자에서 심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심리는 무조건 지켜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요 내용 꼭 받아가서 가공하지 말고 똑같이 적용해서 매매하면 되고, 만약에 내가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참여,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신고가에 대해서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데, 이 신고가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는 이유는 어떤 종목이든 신고가를 거쳐서 진행이 되기 때문입니다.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포스코 퓨처엠 다 똑같아요. 다 똑같습니다. 애플, 테슬라, 엔비디아 다 똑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를 제가 지금부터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올 한 해를 뒤돌아보니까 어, 구간별로 큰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일월 달에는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월 달부터는 이차전지가 계속해서 강세를 보였죠. 자, 그리고 나서 삼월 달이 되니까 어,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들이 신고가를 만들면서 오월 달부터 시세를 큰 폭으로 냈죠. 저가부터 따진다면 한미반도체와 같은 종목들도 올 한 해 여섯 배 정도의 시세가 나왔습니다. 혹시라도 올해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요.
어떻게 시세가 움직이는지 반드시 익혀 놓으셔야 되고요. 만약에 그런 부분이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어중간한 종목들 사고팔고 하지 마시고요. 딱 한 종목에 비중을 제대로 넣어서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십삼 년 십이월 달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고요. 이 종목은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갖추고 있는 데다가 이 규모가 사십 퍼센트를 넘나들고요. 호황기 때는 오십 퍼센트를 넘나드는 역대급인 이 구조를 갖추고 있어서 대체 불가능한 기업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주요 거래처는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엔비디아까지 모든 반도체 업체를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재무제표 상황을 보면요. 이익률 자체가 넘사벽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넘을 수 없다는 거겠죠. 첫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어, 앞서서 보여드렸었던 실적은요. 이십삼 년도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어, 에이아이 반도체의 실적이 포함되지 않은 실적입니다. 자, 그런데 올 한 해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새로운 반도체의 실적치가 더해지면요. 질적인 성장보다 양적인 증가가 함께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런 부분을 한미반도체가 이미 시세로 보여줬죠. 저가부터 여섯 배 강세를 보인 상황이 있습니다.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이죠. 어떻게 매매를 했느냐. 오월 이십오일 날, 그쵸? 아이에스씨를 사만 구천팔백 원에 매수를 했고요. 자, 그리고 나서 두 달도 되지 않아서 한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근데 유월 이일 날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자, 한미반도체 이만 육천 원까지 올려서 잡겠다는 내용이 있죠. 아이에스씨와 함께 새로운 반도체 관련 종목입니다. 이때 당시 가격이 이만 오천육백오십 원이었는데 그냥 올려서 잡으라는 거겠죠. 지금 현재 한미반도체 가격이 육만 이천 원인 걸 본다면요. 항상 주가는요, 신고가 이후에 공략하는 것이 좋고, 그랬을 때 단기간에 백 퍼센트 수익이 가능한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아이에스씨도 그렇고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예요. 당연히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자, 개인용 피씨를 비롯해서 서버, 클라우드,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까지 기본적인 피씨 구조와 동일하고요. 새로운 반도체의 구조도 동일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근데 한미 반도체의 상승 이유도요. 이러한 구조가 동일하게 진행되기 때문이고 이 구조는 절대로 바뀔 수가 없습니다. 십일월 달에 새로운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on-device까지 더해지면 비메모리의 사용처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은 너무 당연한 이야기고요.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이 기업은요, 질적인 부분에 대한 성장이 아니라 양적인 증가까지 이룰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한미반도체의 시세를 보면 아직은 굉장히 저렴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세 번째 상황을 보면요. 엔비디아의 실적인데요. 이건 올해 초 대비해서 네 배 정도의 상승폭이 나왔고요. 그 주가도 그 정도가 당연히 올랐죠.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예상하는 게 아니라 확정치를 보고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됩니다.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자 아이에스씨도 그렇고요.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확정된 내용이 있었죠. 에이아이에 대한 개화 시기에 맞춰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강세를 보이는 구간이 있었고요. 엔비디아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요. 생각해보시면 세력들이 어찌할 수 없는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확인하는 데는 확정치가 필요하다고요. 엔비디아 실적만큼 확실한 재료가 있을까요? 엔비디아의 실적의 증가세는요, 앞으로 다가올 에이아이 반도체의 수요 증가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리고 그에 맞춰서 단가는 폭증하고 있는 상황인 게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연결이 되고요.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올라온 그런 상황입니다. 한미반도체만큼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있다는 게 하이닉스를 포함해서 삼성전자의 시세 그리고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준비한 사 분기 대시세 종목, 내년 초까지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기본적으로 신고가 구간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하락에 대한 저항성은 충분히 갖춰져 있는 종목이고 이미 시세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얼마에 사는 걸 텐데 제가 그런 부분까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수익이 잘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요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